자, 오늘은 스포티지, 엔큐 스포티지입니다. 지금 최신형 스포티지죠. 최신형 스포티지의 섹터 이칠공 어닝을 달았습니다. 조수석. 네, 조수석 방향을 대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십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조수석 방향을 선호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딴 거 없어. 그냥 우리나라 자체가 우측 통행이고 우측 통행이 기본이기 때문에 모든 동선이 우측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측을 많이 선호하시는 거고, 그러면은 운전석도 있단 말이에요. 운전석 방향도 있는데 그러면 그분들은 왜 선택하냐? 뭐 그분들은 뭐가 좋아서 선택하냐? 아니에요. 다 똑같은 어닝이에요. 하나도 틀린 게 없어. 근데 운전석을 하는 이유는 루프탑 텐트를 쓰시는 분들, 예, 그분들은 사다리가 오른쪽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다리가 오른쪽 내려오니까 어닝 오른쪽에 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에 다는 거겠죠. 이 부분을 제가 첫 시작 전에 이제 고지해드리고 여러분께서도 자기 취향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오늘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 스포티지인데 우리 이제 찾으신 대표님은 충남 당진에서 오셨어요. 충남 당진에서. 우리 대표님 당진에서 오셨는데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제 사전에 우리 대표님하고 아무런 커뮤니케이션 한 게 없어. 어, 또 뭐 짜고 치네 어찌네, 제가 그런 성격도 아니고 어디서 오셨는지 그 정도만 다 여쭤봤죠, 사전에. 자, 대표님이 저희 섹터 이칠공 어닝을 하셨습니다. 대표님이 저희 어닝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 인땡 유튜버님하고 해가지고 어닝에 매달리는 영상 있잖아요. 그거 보고 나서 아, 이 정도면은 내구도 튼튼하고 딱 이거다. 그래가지고 결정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인땡이란 인싸케이라는 유튜버님이시고, 음, 그분 채널에 제가 한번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런 영상을 보셨고, 어, 그것만 보시고 사신 거예요?
아니요. 그거 말고도 영상들 쫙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이제 섹터 이칠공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듣고 싶었던 거죠, 제가. 예, 왜 그거 영상 하나 봤다고 그냥 혹 사버리면은 아, 이거 재미가 없잖아. 그러면은 어, 아, 아니죠. 이거 뭔가 봤는데 오, 괜찮은 게 있어. 점점점 파고드는 거지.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 이게 나하고 맞구나 라고 하신 거죠.
네.
저는 그렇습니다. 물론 저한테 오시면 너무 좋죠, 처음부터. 그러나 이게 일, 이만 원짜리가 아니잖아요.
네.
일, 이만 원짜리 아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면은 확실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제품을 사려고 하는데 이 제품의 동종 경쟁 모델은 뭐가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쓰고 있고, 그리고 후기들이 많고 어떤지 이런 걸 다 파악하고 어, 선택하는 게 올바른 선택 아닐까요? 네. 그렇죠? 오늘 당진에 찾아주신 우리 대표님도 아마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닝 설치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닝은 뭐 잘 설치가 됐어요. 잘 설치가 됐고, 가장 첫 번째는 지퍼를 여는 겁니다. 지퍼를 여는데 지퍼 열 때 그냥 열지 제가 말라고 항상 했습니다. 왜냐? 내 어닝은 소중하니까. 그래서 열 때는 손가락을 넣어서 찝히지 않게끔 열 때만 이렇게 쭉 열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대표님도 해보실까요? 아주 쉽죠? 그 다음에 커버를 벗깁니다. 자, 그러면은 이백칠십 도 같은 경우는 벨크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이 벨크로를 뗍니다. 네, 이렇게 뗍니다. 자, 대표님 보셨어요?
네.
우리가 뭐 했죠? 처음 우리, 우리가 어떻게 어닝 개봉했죠? 네, 지퍼 열고 벨크로 풀고 삼십 초 걸렸을까요?
안 걸렸습니다.
네, 쉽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 모두 이제 스탠바이가 됐고, 이제 우리는 이백칠십 도니까 이제 어닝에 끈을 매고 돌릴 겁니다. 어떻게 돌리는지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닝 끈이 이렇게 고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죠. 자, 근데 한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한쪽은 버클이 있네요. 자, 이 어닝 끈을 사용하려면은 아무것도 없는 쪽을, 아무것도 없는 쪽을 어닝의 가장 끝단에 보면 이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가 여기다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가시면 됩니다. 쭉 돌아가시겠어요? 자, 이렇게 쭉쭉 가시면 됩니다. 네. 자, 이 어닝이 이백십 도 돌아갔잖아요, 대표님.
네.
이 끈을 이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고정을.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거는 차가 좀 가깝게 좀 뒤로 가겠습니다. 앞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어닝이 보시면은 이 우리 그 기둥 자체가 이게 직각으로 해야 됩니다. 직각으로 최대한. 그래서 이걸 당겨줘야 되는데, 자, 어떻게 하냐? 이 끈을 수평으로 당겨줍니다. 당겨주는데 이렇게 하면은 사실 힘이 좀 덜 받고, 어떻게 하냐, 요령이 뭐냐면 이 팔을 당겨 놓으면은 이렇게 끈이 처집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당겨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당겨주는 겁니다, 대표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떠세요? 쉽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일자가 되게끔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뒤쪽을 이렇게 돌렸잖아요. 네. 이제는 앞쪽을 또 꺼내겠죠. 그렇죠? 앞쪽을 꺼내는데 우리 대표님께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게 뭐냐면 이 앞쪽이 지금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 안쪽에 지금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어닝을 사용하면서 접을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닝을 어느 쪽을 먼저 접는다?
역순으로 해서.
그렇죠. 앞쪽을 접는 거겠죠. 그래서 앞쪽을 먼저 이 프레임을 집어넣고 뒤쪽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 앞쪽을 이제 꺼내는 모습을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 지금 장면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닝 프레임을 이렇게 살짝 들고 이렇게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고, 아까 우리 말씀드린 고리가 있지 않습니까? 자, 어느 쪽? 그쪽을 이 끝단에다가 걸어주시고, 자, 이걸 잡고 쭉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제 아예 안 돌아가겠죠? 일자로 가겠죠? 네, 그래서 끝만 이제 가시면 됩니다. 끝만 감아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쉽죠? 자, 이제 어닝의 끈을 이제 탱탱하게 당겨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하냐? 우리가 지금 끈 방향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일자로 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당겨줘야 됩니다. 당겨줘야만 하나 각이 팽팽하게 잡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요렇게 많이 당깁니다. 당기라고 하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같은 방향. 그래서 당겨주고 처진 모습 보고 밀어주고 타이트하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닝 설치는 모두 끝이 난 겁니다. 어닝 설치가 끝났습니다, 대표님. 그렇죠? 지금 이게 일 분 소요 정도 됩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지금 설명하니까 그런 거죠. 자, 이렇게 잘 설치가 됐는데 지금 대표님 눈앞에 가장 그 크게 띄우는 게 뭡니까? 우선 큰 어닝이 보이실 거고, 두 번째는 기울기. 자, 어닝이 기울었어요. 자, 불량일까요?
아니죠.
왜 근데 기울었을까요? 어닝이 앞쪽으로 좀 기울었습니다. 이게 뭐 차 높낮이에 따라서 좀 그런 것도 있고 한데요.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백십 도는 다섯 개의 뼈대가 있습니다. 다섯 개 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렇죠? 다섯 개인데 우리가 지지하는 뼈대가 얘는 밑에 있습니다. 얘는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높낮이가 다른 겁니다. 실제 세팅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되겠지만은, 자, 그러면은 왜 높낮이를 똑같이 하지? 왜 높낮이를 다르게 했냐? 자, 똑같다고 봐요. 똑같다고 보면은, 똑같으면은 이렇게 펴졌어. 똑같은 위치에서 접으면 부딪히겠죠. 그러니까 단차를 둬서 이렇게 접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게 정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어서 계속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서서 머리 안 답니다. 안쪽은 이제 바깥쪽은 이제 세울 거니까. 어, 프레임은 총 몇 개 있다고 했죠? 제가 방금 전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폴대는 몇 개일까요?
다섯 개.
다섯 개. 폴대도 다섯 개입니다. 자, 폴대가 다섯 개인데 어, 폴대가 지금 제 머리 옆에 지나가는 게 폴대가 있, 이게 폴대입니다. 폴대가 있고 대표님 머리 뒤쪽에 하나 있는 게 또 폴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내장 폴대고, 그러면은 두 개는 있고 세 개는 없네요. 네.
네, 세 개는 따로 구성되어 있는.
그렇죠. 세 개는 따로 저쪽에 이제 눈앞에 있는데 저렇게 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어닝 설치한 데는 구십 퍼센트 끝났어요. 그 다음에 총 남은 게 십 퍼센트겠죠. 십 퍼센트 중에 오 퍼센트가 폴대 다섯 개를 치는 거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이제 바람이 불면 타닥타닥 하니까 텐션 바, 텐션 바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 스트링을 이용해서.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제 폴대를 설치할 겁니다. 폴대를. 그렇겠죠? 폴대 설치할 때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앞쪽은 고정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놔두시고 쓰면 되는 거고, 뒤쪽은 바가 잡아주고 있네요. 이 벨크로가. 그래서 이걸 뜯으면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뜯으면 팍 떨어져요. 그래서 받쳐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보면은 이렇게 떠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돌려서, 자, 이 상태에서 좀 더 올릴까요?
아니, 살짝만 내려주세요.
예, 살짝 좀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잠궈 주시면 예, 짱짱하게 되는 거고, 마무리로는 펄럭거리니 이거를 다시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 예.
자, 쉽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폴대를 설치했습니다. 자, 폴대 설치했는데 폴대 지금 몇 개 설치했죠, 대표님?
두 개 설치했습니다.
두 개. 두 개면은 오 빼기 이는 몇 개죠?
세 개입니다.
예, 세 개죠. 예, 제가 덧셈 뺄셈 잘해요, 원래. 그래서 자, 이거를 하나를 빼겠습니다. 하나를 뺐는데 보시면 한쪽에는 동그란 원형이 있습니다. 동그란 원형이 있고 반대쪽에는 뾰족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뾰족한 게 있어요. 자, 이거를 풀어서 대표님 쪽 뒤쪽에 가셔서 한번 꽂아 주시겠어요? 뒤쪽으로. 네. 그렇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어떠세요, 대표님?
아, 되게 간편합니다.
예, 그냥 뭐 꽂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은 짱짱이 된 거고. 자, 대표님 여기 오셔서 자, 한번 손 한번 대보실까요? 자, 꼭 한번 들어보세요. 예, 짱짱합니다. 그냥 짱짱해, 그냥 짱짱해. 그래서 이렇게 잘 쓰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구십오 퍼센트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남은 공정은 오 퍼센트가 남았겠죠? 자, 오 퍼센트인데 그 오 퍼센트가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끈을 고정하는 겁니다. 자, 캠핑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캠핑 가시면은, 자, 바꿔서 내용을 바꿔볼게요. 자, 우리 대표님 차를 언덕에다 대셨어요. 그러면 파킹 넣죠. 오토니까 이제 파킹이란 게 있지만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나요, 없나요? 예, 모든 차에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차가 살짝 경사가 지거나 뭐 불안했을 때 하는 게 뭐죠? 사이드 채우잖아요. 왜냐?
안 하면은 혹시라도 이 차 사고가 생길 수 있잖아요. 차가 굴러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그런 원리죠. 자, 어닝이나 텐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파킹을 했어. 내가 놀 자리에서 지금 파킹을 했는데 마음이, 마음을 놓고 놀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마음이 불안하다는 건 뭐냐면 바람이, 태풍이 불 수도 있는 거고 뭐 똥바람이 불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파킹을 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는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바로 스트링입니다. 스트링. 자, 텐트도 스트링을 하고 어닝도 스트링을 하는데, 자, 보세요. 아까 대표님 흔들어서 짱짱했죠?
네.
자, 바람이 불면 흔들린단 말이에요. 예. 더 흔들어 볼까요? 예. 흔들었지만은 흔들림만 있을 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좋다는 거지. 근데 이렇게 쓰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폴대를 치고 하는데 이 보면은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고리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요. 끈. 이 끈을 이용해서 묶어서 묶어서 당겨서 peg을 박습니다. 이걸 바로 스트링, 스트링이라고 합니다. Peg, peg down, peg down. String을 묶어서 peg을 박는 걸 peg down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몇 개 해야 될까요?
다섯 개.
그렇죠. 다섯 개 폴대가 있으니까 다섯 개를 다 잡아줘야죠. 그러면 모두 끝났다, 안 끝났다? 끝났다. 쉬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설치는 다 끝났는데 우리 peg down을 할 때, peg down 할 때 거리가 있습니다. 거리. 끈을 얼마만큼, 얼마만큼 거리에 박는 게 제일 좋냐 라는 궁금증 혹시 없어요?
그 영상으로 이미 다 봐서 두 발짝.
그렇죠. 공부하는 거 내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예? 공부해야 돼. 그래서 이 폴대를 치게 되면은, 폴대를 치게 되면은 이 폴대 기준에서 큰 걸음을 두 걸음, 큰 걸음 두 걸음을 가는데 큰 걸음 하나당이 일 미터입니다. 일 미터. 평균적으로 일 미터인데 나보다 길면 더 길겠지. 근데 보통 일 미터. 예, 일 미터인데 에, 이 이제 사이드 월, 우리 대표님은 사이드 월도 같이 옵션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텐트처럼 쓸 수 있게끔 이제 지금 구성을 다 하시게 된 케이스인데 여유 있게 쳐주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 둘, 그러면은 두 번째다가 걸어주고 peg을 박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중 과정에서 사이드 월 칠 때 peg을 다시 뽑아서 위치 변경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변경할 일이. 그래서 여러분도 예, peg down 할 때는 두 걸음 이 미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닝에 관련된 기본적인 설명을 우리 대표님께 다 지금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뭐 비가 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렸어요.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side wall, side wall, side wall 치는 설명을 해드릴 건데, 사이드 월은 바깥면이 있고요. 그러니까 외측, 실내를 막아주는, 차 안쪽 면을 막아주는 내측, 총 두 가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사이드 월 칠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어딜 먼저 치냐? 일 번 먼저 칠까요? 아니면 이 번 먼저 칠까요? 예, 순서대로 치는 게 맞는데 다 같이 칠 때는 삼 번부터 치는 게 훨씬 더 좀 편합니다. 일 번부터 치는 것도 가능하고 일 번, 이 번, 삼 번 치는 게 되는데 좀 수월하게 하려면은 삼 번부터 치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삼 번은 어떻게 하냐? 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안쪽이라고 했죠. 안쪽. 안쪽인데, 자, 이게 지금 아이고, 사이드 월이라고, 사이드 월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길이만 다를 뿐 사이드 월하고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사이드 월처럼 쓸 건데, 자, 한번 만져보실까요? 원단이랑 만져보실까요? 어, 좀 매끌매끌하죠? 이쪽은 좀 거칠거칠하고, 자, 거칠거칠한 쪽이 바깥쪽입니다. 그리고 매끈매끈한 데가 안쪽입니다. 매끈매끈한 쪽이 코팅된 부분이에요. 코팅된 부분. 그리고 위에 한번 만져보실까요? 딱딱하죠? 딱딱한 뭔가 들어있죠? 이걸 심지라고 합니다. 심지. 자, 여기 잘 하다가 헷갈리시면 여기를 만져보시면 돼요. 어디가 방향이 만져보실까요? 예, 그래서 이 원단 느낌을 보시면 되는 거고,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거칠거칠 바꿔야 하잖아요. 그래서 거칠거칠한 면을 서로 맞춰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어닝 뒤쪽에 레일이 있어요. 레일이. 그렇죠? 레일이 있어요. 아까 우리 만져보시면 심지라고 딱딱한 거 느끼셨죠? 딱딱한 거. 이 부분을 이 심지에다가 꽂아줍니다. 자, 꽂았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이 여기 한번 잡으시고, 목덜미 잡으시고, 아, 그냥 오세요. 그냥 한쪽만 잡으세요. 그냥 쭉 가세요. 안쪽에서, 안쪽에서 당기시겠어요? 자, 목덜미 잡고 쭉 가세요. 그냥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자, 됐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은 단지 지금 목덜미만 잡고 끌고 갔을 뿐인데, 예, 이렇게 꽂는 거예요. 자, 쉽죠, 대표님? 네. 자, 사이드 월은, 루프킹의 사이드 월은 이렇게 쉽게 돼 있습니다. 자, 사이드 월인데 지금 우리가 실제로 사이드 월을 넣은 건 아니에요. 실제 사이드 월은 이게 땅에 닿아요. 땅에 닿아서 가야 차 우리가 내측을 다 막아줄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을 보여드린 거예요. 자, 근데 삼 번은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크게 한 장으로 돼 있습니다. 한 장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 가야 되는데, 오, 대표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이제 사이드로 왔는데 여 밑부분에 보면은 이 레일이 또 있습니다. 숨겨진 레일인데 이 레일로 이게 들어갈 수 있게끔 꺾여 있습니다. 꺾여 있어서 꺾고 다시 똑같이 이렇게 쭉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왔으면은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번이 이제 설치가 된 겁니다. 그러면 삼 다시 일을 뭐고, 뭐 그럼 또 뭐가 있냐? 네, 맞습니다. 삼 다시 일은 가장 큰 면이 삼 다시 일이고 뒤쪽에 삼 다시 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게 요새 이렇게 차가 이렇게 엉덩이가 볼록한 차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 메우는 게 삼 다시 삼이 되는데, 자, 삼 다시 이 번도 똑같이 방금 똑같이 꽂아서 와서 내려오고, 내려 감쌌고, 그 다음에 이게 벌어진 부분을 붙이면은 삼 다시 삼 이렇게 해서 삼 번 내측은 모두 막힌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대표님 보셨던 일 번이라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이라고 있고 이 번이라고 있는데 벨크로로 이렇게 쫙쫙쫙쫙쫙 붙이시면 됩니다. 쫙쫙쫙쫙쫙. 그러면은 모든 사이드 월이 끝나는 거고, 사이드 월이 아까 제가 일 미터 오십에서 칠십 정도 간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가 쭉쭉 내려올 겁니다. 그 부분을 당겨서 마지막 팩만 따닥따닥 받으면은 클리어, 미션 끝! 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닝 설치를 엔큐 파이브 차량 스포티지에 모두 어닝부터 sidewall까지 모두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설명 다 드렸고 여러분도 같이 보셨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 실제로 오늘 처음 보셨어요. 그냥 여태까지 인터넷으로만 봤던 거야. 그냥 사진만 보고 영상 보고 이게 끝이야. 실제로 오늘 처음 보셨죠?
네.
눈으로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확실히 넓고 튼튼해 보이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당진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지금 설치도 다 했고, 어, 처음부터 어, 많은 그런 관심과 그런 기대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하시는 모습을 봤고, 그동안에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차박을 하셨답니다. 차박을. 근데 차박을 하셨는데 왜 차박을 하시면서 어닝을 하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대표님도 얘기했다시피 캠핑 가서 노동하는 느낌이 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텐트 치기도 그렇고 차박이라고 해서 이제 그늘막이 좀 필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타프를 치자니 그것도 좀 그렇고 해서 이제 어닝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캠핑에서 옷 무조건 기본이에요. 예, 잠자리보다도 더 중요한 게 어닝입니다. 왜냐? 내가 가서 놀러 갔는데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잠을 자러 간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잠자리가 되겠죠. 근데 우리 대표님은 그동안에 이제 차박을 하셨고, 그 전에도 지금 차 위에다가 루프 바스켓을 달고 다니셨는데 그게 달아놓고는 쓸 줄 알았는데 한 번도 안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떼버리고 정작 내가 필요한 게 뭘까 고민하다가 아, 이 노동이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닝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 잘 해드렸고 이제 또 캠핑을 이제 편히 가시겠죠. 이번 주말 정말 재밌고 즐겁게 여행하시고 캠핑도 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대표님 마지막으로 저희 그 대표님 같은 분들에게 동일한 생각을 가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고민도 많이 하시고 뭔가 어, 아, 망설인 분들에게 대표님이 먼저 하신 그 느낌으로 한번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지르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르세요, 여러분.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루프킹은 단순히 자동차 용품을 만들지 않아요. 일상생활 속 편안함과 실속을 줄 수 있는 아이템 랙 하나를 만들 때에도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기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하고 있답니다. 당신을 위해, 당신의 가족을 위해 Looking for your life. 제품이 아닌 만족감을 파는 Looking for life to the perfect quality. Looking up for your dream.
감사합니다.